네.
지금은 이제 천문이에요. 천문을 여는 거예요.
네.
이제 이건 신장대인데 신장에서 이제 갈림을 한다 그래요. 옳은 신명이 오시느냐 아니면 허주가 오시느냐를 신장대를 들고 이제 갈림을 하는 시간이에요. 그런 다음에 정식으로 옳은 신명이 오셨다면 신복을 입고 의대를 의관정제를 하고 이제 제대로 이제 신명의 합의를 받습니다. 이게 첫 관문이에요. 자, 가봅시다.
아이고 아이고 불쌍한 내 제자. 보험 많고 한 많은 내 제자.
네.
아이고 얼마나 고생이 많았니.
그럼요.
아이고 아이고 불쌍한 내 새끼. 얼마나 고생이 많았어. 아이고 내가 얼마나 기다린 줄 아냐. 아휴 아이고
누구셔요? 누구셔요?
아휴.
누가 오셔서 불쌍하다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다 얘네 할매요.
할매요?
네.
네. 말씀하세요. 할머님이 오셨다면.
내가 징조 할매요.
증조 할머니세요?
네.
네.
아이고 불쌍한 내 새끼요.
네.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내가 이놈의 손녀 얼마나 기다린지 아세요?
네.
고맙습니다.
증조 할머니가 왜 오셨나요?
아이고, 우리 손녀 무당 된다니까 보러 왔죠.
그냥 보러 오셨어요?
네.
왕래하시는 거예요, 그냥?
네.
좋아서 오셨어요?
아, 예, 좋아서 왔죠.
무당되는 게 그렇게 좋으세요?
아, 예, 아주 좋아요. 얼마나 기다렸는데요.
아니, 자손은 무당을 만드는 게 뭐가 좋아가지고 구경을 하러 오셨어요, 할머니가?
아니, 너무너무 고생만 하고 지질이도 지갈 길을 안 찾으니까 제가 그렇게 가르쳐줬는데도 모르더라고요.
네. 아, 증조 할머니가 가르쳐 주셨어요? 무엇을 가르쳐 주셨나요?
네. 너는 무당이라고 그렇게 가르쳐줬는데도 모르더라고요.
네.
이놈의 새끼가.
증조 할머니는 살아생전에 뭘 하셨길래 이 자손이 무당이 되는 줄 아셨습니까?
아, 살아는 못 봤죠, 내가. 이 자손 어떻게 봐요, 제가.
증조 할머니가 살아생전에 무엇을 하셨길래 이 자손이 무당이 된다는 걸 아셨냐고요?
저요, 산 넘어 산 넘어 빌고 빌고 내 산들 잘 되라고 빌었죠. 돌 밑에서도 빌고 나무 밑에서도 빌고 다 빌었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빌었는데 되는 놈이 한 놈도 없네요, 이놈 새끼들이.
네. 아, 무당을 누가 하려고 그래요?
아이고. 아니, 그렇게 알려줘서 멍청한 게 어째 그렇게 몰라요. 사주팔자에 무당밖에 없다고 그렇게 알려줬는데 이놈 새끼가 모르네요. 아이고.
아, 이제서 오셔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네.
증조 할머니가 제일 먼저 오셨네요.
아, 네, 예, 제가 징조입니다.
아, 예.
내가 얼마나 빌고 빌었는데요.
네네. 네.
근데 몰라요.
자손들 잘 되게 도와달라고 비셨어요? 아, 무당은 아니셨고요.
네네. 아, 예, 무당은 아니었어요.
예, 예.
근데 많이 빌었어요.
네네.
근데 내 자손이 잘 된 놈이 한 명도 없네요. 아이고. 그래서
왜 안 풀린 거예요, 자손들이? 할머니가 그렇게 빌었는데.
제가 무당이 하나 나와야 된다고 그렇게 얘는 엄마한테부터 이런 얘기를 해줬는데 얘는 엄마도 안 하고 그러니까 내가 그러죠.
그래.
열받으니까.
열받아서 우리 자손을 이렇게 괴롭히셨어요?
왜?
증조 할머니가 우리 자손을 괴롭히신 거예요? 무당 만들려고?
네. 왜?
아니, 어느 할머니가 자손을 갖다 괴롭히는 할머니가 어딨어요?
아, 얘는 무당이에요.
무당이에요?
왜 하늘에서 내린 무당이에요.
확실하십니까?
확실해요. 진짜라니까요.
그럼 우리 자손이 무슨 원력을 받는 건데요?
아, 무슨 원력이요?
네.
얘는요, 아픈 사람 다 낫게 해줘야 되고요.
네.
마음 아프고 힘들고 외로운 사람 다 도와줘야 되고요.
네.
살려줘야 되고, 지가 타고난 게 그렇게 타고났다니까요.
네. 네.
그랬더니 이게 몰라갖고 엉뚱한 짓만 하고 지랄하고 돌아다녔어요. 아이고, 내가 속이 터져갖고 줘 박았는데도 몰라요.
어떻게 줘박으셨어?
그렇게 좀 아니, 차도 뒤집고 물에도 빠뜨리고 별짓 다 했는데도 모르더라고요.
어떻게 줘박으셨어?
아유, 내가 속이 터져갖고.
이놈의 할머니가 다 그렇게 만들었구나.
아, 네, 제가 그랬어요.
누가 그렇게 만들었는지 이 할머니가 그렇게 만들었구나.
아, 네, 제가 그랬습니다, 선생님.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니, 어떻게 내 자손을 갖다 무당을 만들려고 그래.
아이고, 내가 선생님 만나게 해주려고.
태양에 엎어치고 비워놓고 그러시는 할머니가 어디 있어요 도대체?
아이고, 제가 선생님 만나게 해주려고 길고 길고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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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왔죠.
돌아 돌아오셨어요?
네, 이놈의 그 인간들이 다 저기 뭐야, 내 손녀 제대로 이끈 무당이 한 명도 없더라고요.
그럼 우리 증조 할머니는 그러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앞으로?
아이고, 앞으로요?
나야 가서 공부 더 많이 해서 올게요.
아직 오실 때가 아니신 거죠?
네네.
어느 곳에서 도를 닦고 계셔요?
아, 지금요? 산에서 돌 닦고 있는데요.
어느 산이십니까?
어디 산이냐? 계룡산인데요?
계룡산이요?
네.
네. 신주 할머니 본이 어디신데요?
아, 저요?
네. 본이 어디시길래 계룡산하고 인연이 있으십니까?
본이 어디더라? 본이. 내가 김해김씨거든요?
네.
김해김씨 김해요.
계룡산에 도를 닦고 오셨다고요?
예, 예.
다시 한번 가봅시다.